안녕히 계세요. 혼자서 혼자서.
자국민 교육을 똑바로 해라? 캄보디아 정부가 공식적으로 한국에 내비친 불편한 속내가 연일 논란입니다. 프놈펜 한복판에서 한국인을 노린 사냥이 시작됐는데요. 몸값 이천만 원. 지금 누구에게 협박 문자가 가고 있을까요?
저쪽에 지금 왼쪽 편에 저기 두 번째 조그만한 F동 저기에 제가 갇혀 있었고요.
쭉 보시면서 혹시 좀 뭔가 생생하게 기억나는 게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기 보이는 철문이 정문이고요. 옆에 하얀 색깔 경비실입니다. 저 안에 경비 인력이 그냥 한 이백 명 정도 이 안에 항상 상주를 하고 있어요. 이십사 시간 감시를 하고 있고, 거기 여기 딱 들어가자마자 조선족이 저한테 하는 말이 제일 첫 마디가 너 도망가라. 도망가도 괜찮다. 근데 도망가다가 걸리면 네 허벅지에 총을 쏠 거다.
며칠 전 캄보디아에 체류하던 오십 대 한국인 A씨가 지난 유월 현지 병원에서 숨졌습니다. 사인은 심장질환 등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달 초에도 캄보디아와 국경을 맞댄 베트남 지역에서 삼십 대 여성이 숨진 채 발견되었고, 지난 팔월에는 캄보디아 캄포트주 보코산 지역에서 스물두 살 한국인 대학생이 고문 끝에 목숨을 잃었습니다. 주 사망 원인은 대부분 고문과 폭행으로 인한 쇼크사, 바로 심정지였습니다.
정부의 어떤 어, 나태함, 또 중국 범죄 조직으로부터의 영향, 이런 것들이 아주 다양하게 도사리고 있을 겁니다. 이거는 대한민국 경찰이 캄보디아 경찰과 이야기해도 될 일이 아닙니다.
한국 정부는 결국 오늘 새벽 캄보디아의 일부 지역 보코산과 스바이리앵주 바베시와 같은 위험 지역에 여행 금지령을 내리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캄보디아 정부는 한국 정부가 범죄와 관광을 구분하지 못한다는 점이 안타깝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캄보디아 고위 관료들은 한국 정부가 할 일은 자국민에게 온라인 사기의 전형적인 수법과 특히 고액 일자리 제안을 미끼로 한 사기, 그리고 피해 예방법을 더 잘 교육하는 것뿐이라고 공식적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중국 분들에 한해서 이제 오더를 받습니다.
정말 배신감을 넘어서서 이게 너무 분통이 터지네요. 정말 매국노 같은 놈들이 그것도 젊은 나이에 이 중국 놈들한테 놀아나가지고 말이에요. 자기네들 돈 몇 푼 벌자고 한국 사람들을 갖다 한국인이 이렇게 외국까지 나가서 집단 생활하면서까지 속이고 이랬다라는 게 너무 정말 통탄스럽네요.
컴퓨터랑 책상이랑 휴대폰들이 한 팔구십 개씩 쫙 나열돼 있었고 한 이십 미터 간격으로 경비들이 서 있었고요. 수갑이랑 전기 충격기를 들고 있었고 실제로 보면 손발에 수갑 차고 일하는 애들이 엄청 많아요. 컴퓨터 앞에 책상에 앉혀놓고 발에 족쇄 채워놔요. 중국 만두, 물만두 한 일곱 조각 정도 줘요. 그거를 하루 동안 먹어야 돼요.
겉으로는 해외 취업, 속으로는 감금 불법 노동. 달콤한 메시지로 한국인들을 유인하고 도착하면 여권과 휴대폰을 압수합니다. 여권은 첫 번째 인질이 됩니다. 탈출 시도? 폭행과 정기고문, 증언이 줄을 잇습니다. 쉽게 일하고 많은 돈을 챙겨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다는 달콤한 말로 한국의 젊은 청년들을 수백 명씩 불러들이고 있는데요. 하루에 많게는 삼백 명이 캄보디아에 입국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방식이 더 교묘해졌습니다. 중요한 포인트는 범죄 조직은 국적을 고른다는 겁니다. 한국 같은 나라는 빠른 송금, 강한 가족 결속력, 높은 회수율. 이들의 계산기에는 염치가 없습니다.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참을 수 없는 울분을 많이 가지게 되죠. 그 처음 그 뉴스를 보고 나서 어, 우리나라와 또 국격이 떨어진 거에 대해서 되게 비참했고요.
네. 그래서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그런가 보다 그랬죠, 처음에는. 근데 이렇게 많은 젊은 층이 그렇게 에? 피해를 보고 그렇게 돼 있다는 게, 아, 우리가 심각하다. 그거는 국가 차원에서나 빨리 그, 그거를 차단을 하던.
오늘 국무회의에서 캄보디아 사건에 대한 강력한 해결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무엇보다 피해자들에 대한 보호와 사건 연루자들의 국내 송환이 신속히 이루어져야 한다며 국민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는 모든 방안과 지원을 최대한 즉시 동원하라고 지시했습니다. 비공개 회의에서는 외교부, 법무부, 경찰청에 캄보디아 취업 사기 감금 피해 대응 현황 및 조치계획 보고가 이루어졌습니다. 우선 외교부는 내일 십오일 현지의 외교부 이 차관을 단장으로 경찰청, 국정원 등이 참여하는 정부 합동 대응팀을 파견하며 추가 피해 예방을 위해 캄보디아 주요 범죄 지역에 대한 여행경보 격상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왜 하필 이천만 원이었을까요? 한 번에 송금 가능한 현실적인 한도, 그리고 한국인 기준 가족이 조달 가능하다고 느끼는 심리선, 또 추가 협박이 가능한 마지노선. 이 세 가지가 맞물린 금액대가 바로 이천만 원이었습니다.
범죄자 입장에서는 추가 대출 가능 고객으로 분류가 되는 거죠. 협박은 계단형입니다. 일 단계에서는 겁을 주고 이 단계에서는 소액을 송금하고 삼 단계에는 고액으로 증액을 하는 건데요. 이거는 단발성 해프닝이 아닙니다. 신고가 급증했고 사건은 이미 패턴이 되어버렸습니다. 가짜 채용을 하고 입국을 하면 여권과 휴대전화를 압수하며 감금을 시키는 건데요. 바로 비즈니스 모델화가 된 범죄인 것 같습니다. 더 이상 개인의 조심성만으로는 막기 어려운 규모가 되었는데요. 실종, 협박, 고문, 사망까지 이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면서 한국 사회는 그나마 공포가 휩싸였습니다. 이건 단순한 지역 이슈가 아닙니다. 국제자금 세탁과 인신매매가 얽힌 초국가 범죄 사건인데요. 그래서 미국과 영국이 돈줄부터 조였습니다. 미국과 영국 수사당국이 역사상 최대급으로 평가되는 비트코인 수조 원대의 자금을 추적하고 압수했습니다. 온라인 투자, 러브스캠으로 빨아들인 돈을 코인으로 세탁한 뒤 해외로 빼돌린 정황이 핵심입니다. 이 조치는 캄보디아 등 동남아 스캠센터와 연결된 거대 사기망을 겨냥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 재무부는 미얀마 캄보디아의 scam 허브 운영 세력을 제재 리스트에 올렸습니다. 미국 내 피해액만 연간 백억 달러 이상으로 추산되자 지배인물, 법인 지갑을 동시에 제재해 거래 차단하고 계정 동결에 들어갔습니다. 영국은 미국과 공조해서 자금 세탁 창구, 지갑, 계좌를 동결 중입니다. 영국과 미국은 지갑 식별, 환전소, 오티씨 route 차단, 법정 화폐, 진입 삼 단계의 단계로 돈줄을 줄이고 있습니다. 일부 케이스는 영국 내 자산 일억 파운드 동결이 언론에 포착됐습니다. 캄보디아 정부는 한국과의 공조 강화를 약속했고 대규모 단속, 송환 사례를 잇따라 발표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스캠 기업, 인물들에 대해 해외 기소, 제재가 붙으면서 캄보디아 정부 내에서도 치안, 리스크 관리가 급해졌습니다. 이 영상이 불편하셨다면 제 역할은 다 했습니다. 공유로 또 한 명을 살려주세요.